할렐루야. 오늘 이사야 53장 말씀 통하여 은혜를 나누게 합니다. 이사야 53장은 그 유명한 고난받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지실 일들을 생생하게 예언하고 있죠. 참 놀라운 일이에요. 예수님 오시기 전 800년 전에 이렇게 생생하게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실 것을 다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해 놓으셨다는 것이 참으로 놀라운 일이고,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하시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내 생각 가지고 끙끙 앓을 필요 없어요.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생각인 하나님 말씀 성경으로 돌아와야 될 줄 믿습니다. 이사야 52장까지는 그래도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말씀들이 띄엄띄엄 있다고 할까요? 이사야 52장에서는 뭐라고 그랬어요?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아멘이죠. 이사야 51장에서는 성령이 오셔서 기쁨으로 노래하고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로다. 이사야 39장부터 52장까지는 복음적이라고는 하지만은 조금 뭐랄까요, 요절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 이사야 53장부터는 전부 요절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오늘 53장 전부를 외워도 좋을, 외워야 될 그런 참 그 성경이라고 할까요? 제가 처음 신앙생활 시작하면서 이사야 53장 고난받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고난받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장이죠. 마음에 꽂혔어요. 그래서 이사야 53장을 다 외워놨었는데, 지금도 이렇게 복습을 해보니까 거의 외우게 다 외우고 있어요. 정말로 외우면서 은혜를 나누는 일이 더 생생하고 확실하고 풍성하게 된다. <laughs> 아멘이죠. 사람들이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학교 다닐 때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이 세상 생활하면서도 기억해야 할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뭐 가전제품, 스마트폰 하나만 사더라도 기억해야 될 것들이 많잖아요. 그런 것들은 잘 기억하면서 우리 인생의 설계도 성경의 귀중한 말씀들, 기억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게 조금 양심불량 아닐까요? 우리 이사야 53장에 우리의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우리 주 하나님의 팔이 누게 나타났느냐? 이렇게 시작하죠. 우리의 전한 것을 누가 믿겠느냐? 그 믿음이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지만은 그렇지만 정말로 생생 확실하게 마음으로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느냐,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 하나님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나겠느냐? 구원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나겠느냐? 그런 얘기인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에게 구원의 팔을 펼치고 계시죠. 그런데 그 하나님 품 안에 안겨서 구원을 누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기독교의 핵심 신앙의 본질은 뭐예요? 우리 주 예수를 통해서 우리 죄 사함을 받고 죄가 청산된 그 심령에 주 하나님의 영, 예수님의 영, 성령님이 오셔서 성령님으로 충만한 가운데 사는 삶, 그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이게 기독교의 핵심이고 본질이에요. 뭐 죽은 다음에 천국 가는 게 더 본질이라고 할 수, 저는 하여튼 그건 당연한 거고, <laughs> 생생한 삶 가운데에서 중요한 거는, 그게 또 어떻게 성령이 오셔서 성령 하나님, 성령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이사야 52장에 그랬잖아요. 주 하나님이 우리 앞서 행하시고 우리 뒤에서 우리를 호위하시나니. 아멘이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내주 임재 충만하실 뿐만 아니라 성령님, 주 하나님, 주 예수님 어마어마한 그 권능으로 우리 앞서 행하시고 우리 뒤에서 우리를 호위하신다. 아멘이죠. 그러니 기쁘고 즐거운 일이고 담대하게 전진하기만 하면 되는 거죠. 뭐 걱정하고 근심 두려워할 게 뭐가 있어요? 정말 우리 성령 충만한 가운데 복음을 제대로 믿고 그 성령 충만을 받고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앞서 행하시고 우리 뒤에서 위하시고 우리 위에 계시고 우리 안에 충만하시다. 아멘이죠. 이게 기독교 신앙인 것입니다. <laughs> 다 이게 성령의 역사인데 참 그 성령 찬송 가운데는 통일 찬송가 179장이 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주민 온 세상 전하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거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아멘이죠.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셔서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 안에 성령 충만한 가운데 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다. 그리스도인, 기독교인 뜻이 뭐예요? 기름 부음, 성령 부음을 받았다는 거죠. 아멘이죠. 그래서 정말로 복음을 믿고 주님의 팔 안에, 주님 품 안에 안겨서 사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2절부터 주님의 그 수난받는 모습을 주님께서 우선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 태어나신 뒤에 주 앞에서 자라나실 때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랬네요. 우리 주님 목수의 아들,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자라나실 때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놓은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세상적으로 가난하고 못생기고 좀 어리석다고 할까요? 그게 참 천상적으로는 축복이 된다. 아멘이죠. 세상적으로 가난하고 세상적으로 슬프고 세상적으로 주리고 세상적으로 낮고 천하고 핍박받고 세상적으로 말재이면서 세상적으로 실패를 하고 세상적으로 뭐 죽을 지경이다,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복된 거예요. 이거를 깨달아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이 더 주님을 사모하고 열심히 기도하여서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세상적으로 뭐 다 갖추었다 그러면 기도하겠어요? 기도도 안 하고 그냥 뭐 자기 잘난 맛에 살겠지만은 그게 행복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이 세상에서 늘 기도하셨잖아요. 40일 금식 기도하고 공생애를 시작하셨잖아요. 그 주님의 그 모습이 정말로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3절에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에게 싫어버린 바 되었으며, 주님께서 바리새인, 사두개인, 종교 지도자들한테 멸시를 받아서 버린 바 되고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십자가 질고를 겪으셨으니 정말 말할 수 없죠. 간고를 많이 겪으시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에게 얼굴을 가리우고 보지 않음을 받은 자 같아서 사람들이 그 사람을 볼 때 얼굴을 가리고 보지 않는다. 주님이 제사장 앞에 끌려가고 빌라도 앞에 재판받고 골고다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시고 십자가를 지셨을 때 그 얼굴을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다 얼굴을 돌리고 가리우고 그랬죠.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사람들이 다 주님을 귀히 여기지 않고 주님이 형벌을 받는구나, 뭐 잘못이 있겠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버림받았고 고난을 당한다 하였다. 이게 인심이라는 게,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참 그 간악한 사악한 거예요. 우리 주님은 우리 대신 질고를 당하시고 우리 대신 슬픔을 당하시고 형벌을 받으셨거늘 우리 인심 사람들 마음에 생각하기를 그 하나님께 징벌을 받아서 고난을 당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그렇지만은 5절 말씀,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이 우리 마음을 찔러야 되니, 우리 마음을 전율케 해야 되니, 그가 찔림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찔리셨고 또 주님이 숨이 끊어졌는가 아닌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로마 병정이 창 끝으로 주님의 심장을 또 찔렀잖아요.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주님이 이런 십자가 형벌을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 죄가 용서된 것을 믿고 주님의 십자가 공로를 의지해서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게 되고 성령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주시고 천국의 대사로서 살게 되는 것이죠. 주님의 이 십자가 수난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화평하게 되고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 모든 좋은 것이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온다 그러는데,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그러셨습니까? 만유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모든 좋은 것이 위로부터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오는 것이죠. 그럼 모든 좋은 것을 누리고 기뻐하고 감사할 때마다 예수님을 생각해야 되는 것인데, 결국 하나님의 참뜻, 하나님의 본뜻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 평화를 누리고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다. 로마서 5장에서 사도 바울이 우리가 죄인 됐을 때 예수들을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희생의 제물로 삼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원수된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보내셔서 우리와 화목하게 하셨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하느니라. 아멘이죠. 그래서 신앙인들은 항상 기뻐하고 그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 충만한 가운데 범사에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기 위해서는 범사에 인정하라. 저는 이 잠언 3장 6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러면 그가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 말씀이 뭐 구약 성경 말씀 제일 귀중한 말씀, 좋은 말씀으로 생각합니다. 범사에 그 하나님이, 여러분 안 그렇겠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숨쉬고 일하고 기도하며 있다는 건데, 그럼 범사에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는구나. 범사에 인정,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럼 그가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또 지도를 받는 거예요. 범사에 인정하고 지도를 받고 또 하루 살면서 또 범사에 인정하고 또 감사하고 지도받고, 범사에 감사하라는 얘기하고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라는 얘기 똑같은 얘기. 아멘이죠. 이것이 신앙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이것을 잘 실천하는 사람에게 복이 있다고 할까요? 범사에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서 범사에 인정하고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아멘이죠.
숨 쉬는 것부터 감사해야 돼요. 걸어가면서 그럼 내가 이렇게 아직은 건강하구나 감사해야 돼. 또 기도할 때 감사하고, 주변 이웃들을 인해서 감사하고, 성경 읽으면서도 감사하고, 교회에 와 있는 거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찬양하고, 아멘이죠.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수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하나님과 평화를 누린다는 게 뭐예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 되셔서 나와 항상 함께 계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군요. 나에게 온갖 구하는 것이 생각을 더 넘치도록 풍성히 부어주시는군요. 아멘이죠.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 늘 보호하시네. 아멘이죠. 그냥 막연히 찬송하고 뭐 막연히 믿습니다 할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채워주시는구나. 아멘이죠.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언제나 어디서나 나를 보호하시는구나. 아멘이죠. 이런 간증을 찬송으로 부르는 거예요. 그냥 뭐 입술로 부르는 게 아니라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아멘이죠. 이런 정말로 우리 그 평화를 누리는 삶, 찬송을 많이 부를수록 평화가 온다고 할까요? 오늘 뭐 이렇게 그래도 세상에 뭐 복잡한 일들이 많죠. 또 이렇게 저렇게 움직이면서 뭐 사람들 안 만날 수 없고 시달리지 않을 수 없죠. 그러다가 탁 앉아가지고 찬송가를 불러나가면 어떻게 돼요? 위로부터 성령이 오시고 마음이 편안해진다. 아멘이죠. 정말로 이 코로나 시대가 저한테는 전화위복이 돼가지고 찬송가 막 복음성가 합해서 200곡을 외워놓으니까 얼마나 이번 주에 확실하게 외운 성가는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인자가 되신 하나님 나 사모하여 영원히 섬길 내 영광 되신 주로다. 화려한 동산 더 무성한 수목 다 아름답고 묘하나 순결한 예수 더 아름다워 봄 같은 기쁨 주시네. 광명한 해와 명랑한 저 달빛 수많은 별들 빛나나 주 예수 빛은 더 찬란하여 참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이죠. 아, 정말로 아멘입니다. 네. 이사야 53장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으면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이죠. 그가 채찍에 맞으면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이 베드로 전서에도 또 그대로 인용이 돼 있잖아요. 정말로 우리 주님 이 세상에 계실 때 모든 질병을 치료하시고 모든 장애를 완전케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신 그 놀라운 권능이 함께 하셨고, 주님께서 수난당하시고 부활 승천하신 뒤에 성령을 부으셔서 지금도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으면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신유의 역사가 기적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신유 은사가 있는 교회에서 제일 강조하는 말씀이 뭐예요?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이죠. 근데 이 육체적인, 신체적인 질병뿐만 아니라 더 문제가 되는 건 스트레스로 인한 마음의 질병이 더 그 문제가 되는 것이죠. 마음의 질병이 결국은 또 신체의 질병으로 나타나는 건데, 마음의 질병까지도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이죠. 늘 고백하고 온전한 치료, 온전한 심신의 건강을 누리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나음을 입은 사람 생각해 보세요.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막 10여 년 가까이 막 앓다가 예수님 딱 만지고 나았다. 얼마나 기뻤겠어요. 요한복음 5장에는 어떻게 됐어요? 38년 된 병자가 다 나음을 입었단 말이에요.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 나인성 과부의 외아들이 죽었는데, 과부 외아들이 죽었으니 과부가 아유 내가 살아서 뭐하랴, 나도 죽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막 가는데, 그 과부 아들을 살려줬으니 얼마나 기뻤겠어요. 우리 주님 만나면 정말로 이런 기쁜 일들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일들이 우리 영육간에 모든 치료가 일어나고 완전히 나음을 입고 나았으니, 근데 또 이제 중요한 건 뭐예요? 요한복음 5장에 보면, 너가 나았으니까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도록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주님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나와서 막 기뻐 뛰면서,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되겠다. 이런 각오와 결단을 하고 늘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그 사람이 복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주님께 담당시키셨도다. 그리고 그 주님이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입을 열지 아니하시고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 그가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안 그랬습니까? 빌라도 앞에 다 잠잠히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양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 우리도 뭐랄까요? 자꾸 입을 여는 게 문제예요, 그죠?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긴다. <laughs> 자꾸 입을 열어서 어리석은 거, 악한 걸 드러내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악한 사람 앞에는 특히 입을 다물어야 돼. 악한 사람 앞에 입을 열면은 악한 사람이 내가 뭔가 말을 들을 만한 자격이 있으니까 저 사람이 나한테 자꾸 <laughs> 얘기하는가 보다. 악한 사람한테 아무리 말해봐야 소용없어요. 그 악한 사람 마음이 꽉 닫혀 있어가지고 아무리 좋은 말해도 뭐예요? 위에서 막 그 단비가 쏟아져도 단비를 받아서 누려야 될 그 그릇을, 마음의 그릇을 뒤집어 놨으니 뭐 단비가 내리면은 그릇이, 그 단비가 고이고 그렇게 돼야 되는데 그릇이 뒤집혀 있으니 막 그 소리만 요란해. 그릇 뒤집혀진 소리에서 막 그 두둑두둑두둑 <laughs> 반발하는 소리가 나는 경우가 많더라. 여하튼 우리 말할 때 말하고 말하지 않을 때 말하지 않는 그런 게 지혜라고 하겠습니다. 이 고난받는 종에 관한 그 이사야 53장의 예언이 참 너무나 참 우리 마음을 찌른다고 할까요? 주님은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지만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산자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우리들의 허물이 남이라. 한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다 그 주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비웃고 뭐라 그랬어요? 너가 먼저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우리를 구원해봐라. 그럼 믿겠다. 뭐 비웃고 조롱하고 뭐 그랬잖아요. 그렇지만 주님은 강포를 행치 아니했고 입에 궤휼이 없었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이 악한 사람들과 함께 부자와 함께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부자 무덤에 가실 것을 내려가실 것을 다 예언을 해놨어요. 그런데 이제 10절부터는 주님께서 주 하나님께서 그 주님 상함을 받고 질고를 당케 하셨고 주님이 그 영혼을 제물로 속죄 제물로 드리기에 대이르면 그 열매 씨를 보고 열매를 보고 그것으로 주님의 뜻이 성취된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우리 주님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히 여길 것이라. 주님께서 그 십자가 수난을 당해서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 지금 뭐 수십억이 믿고 있고 역사적으로 수백억이 믿었잖아요. 그걸 바라보고 그걸 내려다보시면서 만족하실 것이다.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리라. 아멘이죠. 그리고 주님을 가장 존귀하게 하실 것이다. 그 주님이 비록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입었지만은 실상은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지시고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신다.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주님이 마지막으로 뭐라고 하셨어요? 아버지여, 저들이 알지 못하고 저러오니 저들의 죄를 용서하소서. 그 우편 강도한테 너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버지여, 내 영혼을 받으소서. 기도하면서 십자가 수난을 완성하셨으니 이 십자가 수난의 모든 그 과정을 이렇게 생생히 이사야 53장에 그 주님 그 십자가 수난전 한 뭐 800년 전에 다 예언이 되었으니 참으로 우리 주 하나님의 인류 구원을 위한 계획이 완전하시고 참으로 그대로 성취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희생, 사랑이 참으로 놀랍고 우리는 그 안에 거하면서 예수님 안에 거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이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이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한다는 것은 첫째로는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그 성령 강림 가운데 충만 가운데 거하는 것, 둘째는 늘 기도하고, 셋째는 늘 그 성경 말씀 안에 거하는 것, 예수님 말씀 안에 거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다. 예수님 안에 거하면서 예수님 뜻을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넘치도록 능히 부어주시는 축복을 생생히 누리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주신 우리 하나님이 무엇을 아끼시겠느냐? 아멘이죠. 아낌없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주님의 놀라운 그 은혜와 축복, 존귀와 영광을 충만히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